파괴력! 무! 오늘 소개해드릴 덱은 슈퍼 골렘 덱이에요. 그 평균 코스트가 5에 육박하는, 무려 5에 육박하는 이 슈퍼 골렘 덱. 여러분들 지금 이 덱 구성이 보이시나요? 이거 안 돌아갈 것 같죠? 근데 생각보다 잘 돌아갑니다. 그리고 파괴력이 엄청나요. 그리고 1분 이후에는 유닛을 막 누는데 막 이겨. 진짜 놀라운 골렘 덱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한번 이거 그랜드로 한번 소개시켜드리려고 하거든요. 바로 한번 그랜드로 돌려볼게요. Let's go! 아, 네, 가능해요. 그게 잠금 해제가 아니라 그 정식 출시가 그러니까 메가나이트 도전이 나오면 잠금 해제가 된 상태면 나오고요. 그리고 만약에 메가나이트 도전을 안 하신 상태라면, 안 한 상태라면 하시면 돼요. 그 뭐지? 메가나이트가 아예 오픈되고 나서 하셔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상대가 일단 호번 덱인 것 같네요. 자, 이거는 일단 골렘 한번 전진해 볼게요. 아, 아니요. 추성수 친구들 오늘 되게 지금 제가 힘이 없어요. 제가 어제 20승 한다고 새벽까지 했거든요. 근데 새벽에서 어쨌든 성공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제가 편집하느라 거의 잠을 못 잤어요. 자, 여기 삼총사 놓고요. 아, 힘내자 대장님 안녕하세요. 어우, 상대가 센스가 있네 그래도. 자, 그래도 삼총사 살아있죠. 이거 통나무 굴려줄게요. 아, 아무것도 안 나오네? <laughs> 아이, 뭐야. 아, 순서가 잘못 나왔어. 그래도 터졌죠? 여러분 지금 이거 파괴력 보셨어요? 이 말도 안 되는 파괴력? 아, 미트님 안녕하세요. 아, 진짜 이거. 아이고, 잠깐만. 고블린 잘못 뽑았다. 아, 괜찮아요. 이것도 이쪽을 가서 또 들어가면 돼. 아, 추천해서 친구들 감사합니다. 진짜 우여곡절 끝에 진짜 성공했어요. 주말에 엄청 고생했어요. 주말이 아니라 일요일날 오후에 엄청 고생했어요. 아, 건승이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진짜 잘 쓰면은 파괴력이 엄청나거든요? 이제 페카 나오겠죠? 근데 상대가 지금 제가 저걸 생각해서 삼총사를 생각해서 번개를 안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정제소를 더 지으면 돼요. 상대가 이렇게 번개를 안 쓰잖아요? 정제소도 난 더 지으면 돼. 자, 이쪽에 고블린 뽑아주고요. 나 진짜 딴 거 없이 계속 이렇게 정제소 지으면 돼. 상대가 마법을 안 쓰잖아요? 그래서 정제소 짓고 또 골렘 가지고. <laughs> 이게 무한반복이야.
그리고 이쪽에 이제 삼총사 뽑아도 되거든요. 왜냐면 여기다 번개를 못 써, 상대가. 상대가 지금 건물이랑 골렘 때문에 가려가지고, 이것 봐요. 번개 쓰면 삼총사 이게 두 마리 남는다니까? 이렇게 되면 상대 망했죠, 지금? <laughs> 상대 이거 못 막아요, 이렇게 되면. 지금 상대 저렇게 감전 써서 저거 막았지만 답이 없어. 이거 봐! 다 죽어! 나 골렘 또 뽑으면 돼. <laughs> 골렘 지금 삼총사 처리를 못하고 있죠, 상대가? 보셨나요? 번개는 문제가 되지 않아. 파괴력! 무! 상대가 빡세네. 자, 이거 그건가? 자, 이거 고블린 괜히 뽑았다. 저거 그냥 맞아줄걸. 자, 통나무 걸려주고요. 자, 이거는 다크프린스로 막을게요. 자, 골렘 들어가고요. 아, 정제소가 너무 늦게 나온다. 정제소가 좀 일찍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클래시 오브 클랜은 장인기지만 가끔 해요. 제가 원래 예전부터 안 했어가지고 처음부터 했으면 했을 텐데. 이쪽에 미니언 패거리. 좋아요. 상대 걸려들었죠. 걸려들었어! 좋아, 가자! 너 끝났어, 이제! 안 끝났네? 그럼 난 정제소. <laughs> 아이, 걸려들은 줄 알았구만. 자, 그래도 데미지 좀 들어갔죠? 이 정도면 됐어요. 하나만 나와! 하나만! 아, 하나만 더 튀어나왔으면 했는데 안 나오네요. 자, 얼음마법사로 이거 제거해주고요. 아, 이지선님 안녕하세요. 아, 저 보석 이제 별로 없어요. 그냥 저거 하는 거지. 그냥 어제 게임 질 때도 있고 이길 때도 있는 거니까. 자, 이 골렘 들어가주고요. 권호상님 안녕하세요. 이지선님도 안녕하세요. 자, 저건 가볍게 무시해주고요. 아, 무시하지 말 걸 그랬나? <laughs> 자, 괜찮습니다. 자, 이 다크프린스 넣어주고요. 미니언 패거리. 자, 이쪽에 통나무.
자, 상대가 무서워가지고 지금 저거 인페르노 타워를 못 뽑았죠? 아, 좋아요. 다크프린스. 다크프린스 좋고요. 자, 여기 정제소 하나 더 지어주고요. 정제소는 괜히 지었나? 자, 이쪽에 골렘. 상대가 이쪽에 올라오겠죠? 그럼 저 고블린 뽑아가지고 막아주고요. 아, 왜 이렇게 늦게 죽여? 그렇지. 자, 이쪽에 다시 골렘한테 어그로 끌리면 이쪽에 미니언 패거리. 자, 통나무 굴려주고요. 좋아요. 이거 타워 일단 깨졌죠? 데스 데미지 때문에 무조건 깨져요. 저 그러면 여기다 정제소 짓고요. 상대 어차피 여기다가 지금 로켓 쏴야 되거든요? 안 쏘면, 잠깐만. 안 쏘면 안 끝나니까 로켓을 쏴야 돼요, 지금. 아니네. 아싸! <laughs> 기블리통 이렇게 이기시면 됩니다. 뭐 자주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아예 못하는지는 않아요. 아, 이 덱으로 그래도 꽤 승했었는데. 연습할 때. 자, 일단 정제소 설치해주고요. 잠깐만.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될까? 아, 근데 저 덱 요새 유행하는 덱인가요? 아까도 이 덱 비슷한 덱 아니었어? 아까도 이 덱이었던 것 같은데, 그쵸? 이 덱 유행이야? 이게 유행인가, 이게? 이게 누가 개발한 덱인가? TV로얄에 나왔나? TV로얄에 나왔나 본데? 아, 몰라. 난 정제소 하나 더 지을래. 이 덱이요. 무식한 골렘 덱. 아, 근데 저 덱 진짜 TV로얄에 나왔던 덱인가? 저 덱 어디 나왔어요? 처음 보는 덱인데 사람도 엄청 쓰네? 독 있었죠, 저 덱이. 일단 다크프린스. 저거 1법이랑 얼법 둘 다 있었잖아요. 잠깐만. 이쪽에 미니언 패거리. 자, 일단 골렘이 잘 들어갔어요. 골렘이 잘 들어갔고 다크프린스 좋아요. 데미지 들어가고 좋아요. 정제소 하나 더 찍어도 되겠는데? 자, 정제소 하나 더 찍고요. 자, 다크프린스 뚝배기. 그쵸. 자, 골렘 가운데 뽑아주고요. 어그로 끌어주고. 자, 이쪽에 고블린. 자, 이쪽에 다크프린스.
자, 들어가 주고요. 자, 이쪽에 미니언 패거리로 석궁을 제거하도록 할게요. 자, 골렘 데스 데미지 이거 들어가죠. 그래, 아까 덱은 내가 실수를 해서 진 거였어. 자, 독 썼으니까 저는 다시 중재소. 잠깐만. 자, 다시 한번 골렘. 골렘 들어가 주고요. 상대가 독을 썼기 때문에 이번에 총사를 뽑아볼게요. 총사 여기 가운데 뽑아주고요. 좋아요. 자, 얼음마법사. 자, 여기 뚝배기. 아, 뚝배기 이쪽에 뽑을까 그랬다, 오른쪽에. 자, 이쪽에 미니언 패거리. 근데 저거 어떻게 했겠지? 아, 총사 했겠구나. 자, 상대 아무것도 못하죠? 자, 골렘. 골렘 지우면 상대 이제 석궁 어그로가 못 끌어. 뭐야, 이거? 그러니까 아까 내가 이게 패가 말려서 그렇다니까? 없어도 될 것 같아요. 통나무 있으면 될 것 같아. 오, 베가라이트다. 아, 아까 폭탄병이 다 죽여가지고, 아, 좀 더 뒤에 뽑았었어야 되는데. 어제 새벽에 544명이 아니라 아마 구독자가 544명이었어요. 남진우님 안녕하세요. 아, 남김진우님 안녕하세요. 아, 진짜 너무하네, 참. 자, 이거 종전 설치해줄게요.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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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박쥐, 진짜. 아, 박쥐. 아, 유어페이스 앤서님 안녕하세요. 2대2요, 2대2 그냥 가끔 하는데, 엄청 많이 하진 않아요. 아, 인드가 왜 이렇게 많아? 독 뽑았죠, 상대? 상대, 잠깐만. 어우, 상대 저걸로 다 죽이려고 그러네? 자, 독이 뽑혔잖아요. 독이 끝나갈 때쯤, 뚝배기, 잠깐만. 아, 뭐야, 뭐야! 야이씨. 괜찮아요. 이거 데미지 좀 들어갈 것 같아. 뚝배기 콜렉터도 같이 한번 전진해봅니다. 뚝배기 콜렉터랑 같이 한번 가자. 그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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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타워 터졌죠? 베가라이트 안녕. 아, 근데 아까 했으면 그냥 터졌는데. 아, 좀 아쉽다. 그러니까 인드 광독순환 요새 유행하는 그건 거 같아요. 이거 그랜드요.
아, 상대 앞에 얼굴 세우겠죠? 어? 안 세우네? 아, 잠깐만. 어우, 잘한다, 베가라이트. 역시 베가라이트. 베가라이트 근데 라바장인 아닌가요? 생각해보니까. 잠깐만. 아, 이거 좀 아쉽다. 괜찮아요. 잠깐만. 이거 총사 뽑아야겠는데? 총사 방금 뽑을 게 없었어. 아, 이런. 이거 근데 내가 너무 못하고 있다, 게임을. 자, 이쪽에 얼음마법사. 여기 뚝배기. 아, 이런. 자, 고블린. 자, 이쪽에 미니언 패거리. 아, 잘한다, 베가라이트. 잠깐만, 잠깐만. 이 통나무 굴려야 돼. 자, 이거 정제소 하나 더 설치해줄게요. 자, 얼음마법사 또 뽑아주고요. 뚝배기 콜렛 또 뽑아주고요. 자, 뭐야. 야, 쟤네 왜 저걸 안 해주냐. 자, 이쪽에. 좋아요. 이 골렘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아, 잠깐만. 얼법 어디 가니? 얼법 어디 가? 자, 이쪽에 총사. 아, 총사 팔이 짧아. 팔이 짧아, 스프 총사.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 팔이 짧아, 스프다, 총사가. 자, 이쪽에. 아, 잠깐만. 아. 다크프린스. 아, 박쥐. 아. 박쥐, 씨. 자, 이거 다시 한번 골렘 가줄게요. 자, 저 무시해주고요. 총사 가운데 뽑아줄게요. 상대가 독을 썼기 때문에. 좋아요. 좋아요, 이거. 잠깐, 다크프린스. 다크프린스 뒤에서부터 한번 가줄게요. 자, 앞에 얼음마법사. 박쥐 제거해주고요. 좋아요. 그리고 여기 미니언 패거리. 좋아요. 지금 미니언 패거리 얼굴 데미지 안 받죠? 여러분, 이 덱이 베가라이트도 이깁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셨죠? 이 덱이 얼마나 좋은지 바로 확인할 수 있잖아요. 제가 얼티밋 세계 10등을 이겼어요. 여러분, 이 덱의 파괴력 보셨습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얼티밋 잡은 거 보시면서 그랜드 한번 돌려보시겠어요? 그럼 여러분들도 얼티밋을 잡을 수 있어요. 그냥 막 해도 이길 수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덱 한번 사용하면서 시원시원하게, 여름이니까 여름 마지막 판에 시원시원한 상대에게 공포감을 느껴줄 수 있는 그런 덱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